자, 여러분, 옛날에 우리 그 카카오 내비 되는 거 있잖아. 헤드업 디스플레이 광고했던 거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이거 그때 69,000원에 굉장히 저렴하게 행사를 한번 때렸잖아. 그때 한 준비된 수량이 너무 적었어요. 처음에 우리 100개, 그 다음 내가 다른 채널로 가야 될 물량 100개를 우선해서 좀 또 받아서 200개 한정 수량으로 해서 매진이 돼버려가지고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매진 나가지고 저 못 샀어요 라는 댓글을 엄청나게 봐서 제가 또 전화를 했습니다. 자, 설명은 여기 관련 동영상으로 되어 있는 본편 설명을 한번 보시고, 카카오 내비가 연결되는 우리 헤드업 디스플레이예요. 간단하게 전원만 연결하면 사용할 수 있는, 자, <clears throat> 구성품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본체, 그 다음에 USB 전원선, 간단하죠. 양면 테이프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선정리를 위한 클립, 그 다음에 전면 썬팅 안 하신 분들을 위한 반사 필름까지 구성이 되어 있는데, 우리 그때 행사에는 이거를 사면은 시가잭 USB를 막 줬었거든요. 지금은 그것까지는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일단 부탁은 해놨는데 링크에는 어떻게 떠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가격은 그때와 동일하게 69,000원에 선착순 등짝 saving price, 등짝을 지켜주는 가격으로 가시죠. 차에다 한번 달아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경로를 띄워놨고 엠콘K라는 전용 어플을 사용해서 카카오 내비가 그 안에 내장돼 있거든. 여기 보면 뭐 지하, 고가 뭐 이런 아이콘들이 많이 있어요. 지하도로 가야 되면 지하도에 불이 들어오고, 이동식 촬영, 뭐 어린이 보호구역, 저런 램프들이 다 있습니다. 그때 못 사신 분 있으면 뭐 이번 기회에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 있어요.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쇼츠니까 고정 댓글에 링크가 있을 거예요. 물론 설명란에도 넣어드리겠지만 찾기가 어려우실까봐 제 댓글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만간이요.
야, 이러고 운전이 되냐 이게?
<laughs> 아, 이게 적응이 돼서.
뭘 맞은 거야 이거?
어차피 부셔질 건데 뭐.
다 부서지긴 할 것 같은데.